여행 마지막 날.
대체 뭘 눌렀길래 카메라 필름이 다 망가진 거야. 이거 마지막 한 장인데.
미안해. 그냥 빨리 찍자. 열차 시간도 맞춰야 되고.
그때 중년 여성이 말을 건다.
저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장 찍어주실 수 있을까요?
네? 아, 네, 물론이죠.
저희가 좀 급하긴 한데 빨리 찍어드릴게요.
자, 여기 서시고 하나, 둘, 셋. 어? 좀 어둡네. 아, 아주머니 전화 오는데?
바로 그때 중년 여성의 이십 년 된 낡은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린다. 화면에 남편이라는 글자가 보인다.
여, 여보세요?
김춘자, 이년아, 너 진짜 배짱 좋다. 감히 집을 나가? 너 미쳤어? 집에 안 들어오면 밥은 누가 차리라고? 아직도 이혼 타령이야. 너 같은 늙은 것이 나가서 뭘 할 줄 안다고? 나이 처먹고 철딱서니 없이.
김춘자 씨는 말없이 남편의 폭언을 듣고 있다. 여느 때와 같이.
내가 찾아가면 다리몽댕이 부러뜨린다. 말해, 어디 갔어? 당장 돌아와.
내가, 내가 어디 가든 이제 상관없어.
야, 김춘자, 어디 갔냐고? 너 진짜.
중년 여성이 손가락 하나로 전화를 끊는다. 젊은 커플은 숨죽이며 지켜보고 있다.
이게 내 모습이구나. 정말 늙었네. 하지만 바다는 정말 예쁘다.
아주머니, 괜찮으세요? 사진 다시 찍어드릴게요. 평생 간직하실 수 있게요.
정말 괜찮을까요? 저는 사진 찍어본 지가 언제인지도.
물론이죠. 자, 빛 좋은 곳으로 와보세요. 바다 배경으로 정말 예쁘게 나올 거예요.
저쪽 카메라 보시고요. 하나, 둘 하면 V 해주세요. 준비되셨어요? 하나, 둘.
카메라 셔터 소리와 함께 오십 년 만에 찾은 진짜 미소가 그녀의 얼굴에 번진다.
어머, 이게 나야? 내가 이렇게 예쁠 줄 몰랐네. 어릴 때부터 남쪽 바다 보고 싶었는데 오십 년이 넘어서야 여기까지 왔구나. 그런데 이미 너무 늦었나?
아주머니, 늦은 게 아니에요. 아주머니는 지금 꿈을 이루고 계시잖아요.
김춘자 씨의 눈에 삼십 년 만에 기쁨의 눈물이 고인다. 오랜만에 들어보는 위로의 말이었다.
얼마, 얼마 드릴까요? 정말 고마워서.
아니에요. 전혀 괜찮아요.
아주머니, 저희도 기차 시간 때문에 가야지만 언젠가 다시 만날 날이 있을 거예요. 꼭 행복하세요.
중년 여성이 떠난 후
실례합니다. 아까 젊은 분들이 아주머니 사진 찍어드리는 걸 봤는데요. 너무 감동적인 장면이어서 저도 몰래 사진을 찍었어요. 괜찮으시다면 드릴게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정말 아름답게 나왔어요.
정말요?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혹시 나이 때문에 꿈을 포기하고 계신가요? 진짜 인생은 용기를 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김춘자 씨처럼 용기 있는 선택을 응원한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